야, 너는 왜 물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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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골키퍼 처음 하는데 잘하네, 그지?
어느 뭐해? 어느 뭐해? 어떻게 해봐. 이쪽, 이쪽, 주영 일로 와. 야, 이리 와. 야, 건우야. 아까 주영
태현이.
자가라 좀 떠라, 이 새끼야. 아유. 그렇지.
김태현 진짜 너는 야.
이제 풀게임 뛴대.
그냥 줘. 빨리 가, 압박해.
몸싸움!
그렇지. 빨리 내려와. 주영 내려와.
박승현.
빨리 주영이 봐, 주영이 봐. 바로 봐. 주영이 바로 봐. 야, 주영이, 주영이.
아, 종부가 거기 서 있을 바엔 짱구비 나가는 게 낫겠다.
아, 주영이 쭉 나와 이제.
주영이 봐. 아, 나 진짜 이 새끼들 이거. 압박 안 해. 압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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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밀어내. 밀어내. 또 밀어내. 또 밀어내. 그렇지. 됐어.
박준필.
움직이.
박준필.
야, 3, 4분 남았어. 3, 4분.
몇 개 차냐?
밀어내, 밀어내. 자, 밀어내기. 가, 가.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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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야, 누구니 저 뛰는 놈, 저기, 저 태연이지? 자, 어떻게 천천히 잡아놓고, 잡아놓고 먼저 이 새끼 말질하지 말고.
네.
말질하지 마.
아, 그런 거 좀 연결 잘해라.
돌아, 돌려. 돌려, 천천히, 천천히.
사이드 봐, 종부.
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유, 주영아. 아, 진짜.
잡아놓고 잡아놔, 태현아.
아무도 없어. 누구야, 누구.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해결해봐, 이 새끼야.
저 새끼 끈 묶고 있다, 개새끼 저거. 야, 야!
아, 태연아!
아, 끈 묶을 시간이 어딨어?
그래, 아이. 태연아, 태연아. 괜찮아, 때려물어.
아, 가지가지 한다, 이제.
아, 태연이 내가 지금
승현이 박혀라, 킥할 것 같으면.
헤드 카트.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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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빨리 던져.
로엘.
빨리 던져, 이코리아. 자, 보성 뛴다, 보성. 잡아놓고, 잡아놓고. 야, 보성 잡아놓을 건데.
재용아, 재용아, 너 죽을래?
더, 내줘. 야, 주영아.
때려. 올라가.
뛰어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올라가, 그냥.
타이밍. 아빠.
반대 때려, 반대 못 때려.
압박해, 압박 안 해. 압박 안 해. 천천히 잡아놓고. 아, 다시 트래핑.
지랄을 한다.
아, 천천히. 마무리. 마무리. 오케이. Let's go.
야, 야, 야.
들어와.